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 하나님의 사랑이 우리에게 이렇게 나타난 바 되었으니 하나님이 자기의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그로 말미암아 우리를 살리려 하심이라. 사랑은 여기 있으니 우리가 하나님을 사랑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 죄를 속하기 위하여 화목제물로 그 아들을 보내셨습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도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네, 한 주간이 얼마나 빨리 지나가는지 저는 정말 돌아서면 주일인 것 같습니다. 저도 돌아서지 말아야 될 것 같아요. 주일이 얼마나 빨리 오는지. 한편으로는 굉장히 기쁜 마음으로 주일을 기다립니다. 주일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주시려고, 복을 주시려고 우리를 부르신 잔치의 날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오늘 하루 우리 하나님을 예배하며 하나님의 은혜를 풍성하게 누리는 우리 모든 성도들의 귀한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지난 주일 우리는 성령의 사람에 대한 말씀을 나누었습니다. 성령의 사람 세 가지 특징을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 혹시 기억나십니까? 한 분 일으켜 세워서 한번 물어볼까요? 아, 그랬으면 좋겠습니까? 예라고 하신 분 제가 누군지 아는데, 예. 아, 우리가 하나님 말씀을 듣고 어, 날마다 묵상하고 또 그 말씀대로 살고자 하는 열심이 있어야 됩니다. 하나님 말씀을 듣고 그냥 세상 사람들, 세상 뉴스 보듯이 드라마 보듯이 잊어버리지 마시고 늘 마음속에 새기는 귀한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우리가 나머지 네 가지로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는 증거, 성령의 사람인가, 우리가 어떻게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는가에 대한 두 번째 말씀의 은혜를 나누려고 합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지난주 말씀과 아울러서 우리가 오늘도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기로 결단하는 귀한 은혜의 시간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여러분, 네 번째는 용서와 사랑의 마음이 생긴다라는 것입니다. 성령의 사람에게는 요한복음 사 장 십이 절 십삼 절, 오늘 우리가 방금 읽은 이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어느 때나 하나님을 본 사람이 없으되 만일 우리가 서로 사랑하면 하나님이 우리 안에 거하시고 그의 사랑이 우리 안에 온전히 이루어지느니라. 그의 성령을 우리에게 주심으로 우리가 그 안에 거하고 그가 우리 안에 거하시는 줄을 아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 그대로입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셨기 때문에 성령이 있는 사람은 사랑하는 사람이고 사랑하는 사람이어야지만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 계시는 것을 증거하게 된다라는 사실을 우리 모두가 기억해야 합니다.
여러분, 만약 정말 예수님을 주님으로 믿는 사람이라면 어떤 사람이든지 용서하고 사랑해야 한다라는 하나님의 마음의 명령을 받게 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그렇지 않고 오직 원수 갚을 마음만 생긴다면 정말 우리가 예수님을 믿고 거듭난 사람인지 점검해 보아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은 반드시 우리에게 사랑하라고 용서하라고 말씀을 하실 것이기 때문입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서 사랑하라, 용서하라고 말씀하시는데 그 음성이 들리지 않거나 아니면 그 말씀에 대해서 거부하거나 순종하지 않는다면 우리는 성령의 사람이 될 수 없습니다. 어떤 분들은 그렇게 말씀합니다. 목사님, 그게 말처럼 쉽, 쉽습니까? 목사님이 제 입장 돼보십시오. 그렇게 쉽게 용서할 수 있는지라고 저에게 오히려 질문하는 분들이 계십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어렵고 힘든 걸 압니다. 저도 용서하지 못해서, 사랑하지 못해서 얼마나 힘들어 해본 경험이 많은지 모릅니다. 어쩌면 용서하기 위해 내 가슴에 피를 철철 흘려야 할지도 모릅니다. 내가 저 사람을 용서해 주기 위해서 내 가슴은 찢어지는 고통을 감당해야 할, 할지도 모른다는 말씀입니다. 너무나도 밉고 보기 싫고 어떻게 하든지 갚아주고 싶은데 사랑하라니 그 말씀에 순종하려면 정말 피를 흘리는 고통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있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그 용서를 하지 않으면 결국 내 영혼이 메마르게 되고 고통당하게 됩니다. 그래서 용서라고 하는 것은, 용서는 상대방을 위해서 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용서하는 것입니다. 내가 먼저 그 사람을 놓아주고 내 마음속에서 그 사람을 사랑하고 용서해 주어야지만 하나님이 주시는 평안과 기쁨이 내 속에 자리하게 되고 우리는 그 평안과 기쁨으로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에 용서는 상대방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해서 하는 것이다 라는 이 말씀, 여러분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그것이 바로 성도가 십자가를 지는 방식입니다. 십자가를 지려면 우리도 피를 흘려야 합니다. 물론 우리를 위한 십자가에서 주님은 우리를 용서하기 위해서 한 방울도 아낌없이 피를 흘리셨습니다. 용서는 피를 흘리는 아픔이 있어야 할 수 있기 때문에 우리 주님께서 우리에게 그와 같은 용서의 모습을 이미 보여주셨습니다. 여러분, 부부싸움을 했다면 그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께 기도해 보십시오. 처음에는 내가 다 잘한 줄 알지만 하나님께 나가 기도해 보면 내 잘못이 더 크다는 것을 우리는 알게 됩니다. 자녀들이 잘못해서 야단치다가도 기도해 보면 부모된 내게 더 큰 문제가 있음을 인정하지 않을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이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이 가지는 마음입니다. 부부관계 또는 자식과만 그런 것이 아닙니다. 모든 인간관계에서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주님은 용서하지 못하고 있는 우리를 책망하고 계십니다. 이것이 예수님께서 우리 안에서 성령님으로 주시는 마음인 줄로 믿습니다. 만약 누군가와 심하게 싸우고 나서 여러분 기도해 보십시오. 기도를 안 하는 게 문제이지, 기도를 해보면 아무리 상대방이 잘못한 일이라 할지라도 주님은 그때에는 우리 편을 들어주지 않으십니다. 억울한 사정을 낱낱이 아뢰면서 하나님을 설득해 보아도 하나님, 저 사람이 이것이 잘못되었고 내가 얼마나 큰 상처를 받았고 저 사람의 잘못인데 왜 하나님 저에게 이런 마음을 주십니까? 라고 하나님께 아무리 기도해 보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은 그런 기도에 대해서 내 말이 옳다, 나도 그렇게 생각한다, 내가 너의 편이 될 테니 끝까지 싸워서 반드시 이겨라 라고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너무나 야속하게도 주님의 대답은 언제나 네가 용서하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눈물을 흘리면서도 가슴에 피를 흘리면서도 용서해야 합니다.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용서와 사랑의 영이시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자녀를 끝까지 미워할 수 있습니까? 우리가 우리의 가족을 끝까지 용서하지 않을 수 있습니까? 잠시 잠깐은 미워하고 용서할 수 있어도 가족이기 때문에, 자식이기 때문에 용서할 수밖에 없는 것처럼 우리 모든 성도들은 하나님 안에서 한 가족이며 하나님이 우리에게 용서와 사랑의 마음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항상 성령의 마음으로 책망하고 계시기 때문에 우리는 용서해야 합니다. 여러분, 꼭 기억하십시오. 하나님 안에서 우리가 이기는 방법은 용서해 주는 것입니다. 내가 용서하면 하나님께서 갚으시고 내가 갚으려고 하면 하나님은 침묵하신다라는 사실 여러분 꼭 기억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내가 용서하면 하나님이 갚으십니다. 내가 갚으려고 들면 하나님은 아무것도 하지 않은 채 오히려 우리를 책망하시고 우리를 나무라는 분이시다라는 사실입니다. 하나님께 맡기는 사람, 용서하라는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 그 사람이 바로 성령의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다섯 번째 말씀입니다. 성령의 근심하심을 깨닫습니다. 에베소서 사 장 삼십 절 말씀을 읽겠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을 근심하게 하지 말라. 그 안에서 너희가 구원의 날까지 인치심을 받았느니라. 아멘. 여러분, 이 말씀이 사실은 성경의 여러 구절들 가운데 참 어려운 말씀입니다. 그래서 난해한 말씀이다, 참 어려운 말씀이다. 성령을 금시, 근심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라고 질문을 합니다.
우리 안에 찾아오신 성령님은 우리가 완전한 구속을 얻는 날까지 우리 안에 계십니다. 그런데 우리가 주님을 항상 만족시키고 하나님을 항상 기쁘게 하실 수 있습니까? 그렇지 않습니다. 비록 우리가 항상 그분을 기쁘게 해드리지 못하더라도 그분은 우리를 절대로 떠나지 않으십니다. 때때로 우리가 교회를 떠나서 방황하는 시간이 있다 할지라도, 또 때로는 내가 하나님 앞에 기도가 되지 않아서 내가 요즘에는 신앙생활이 전혀 되지 않는다라고 실망하고 낙심하는 순간이 우리에게 찾아온다 할지라도, 그렇다고 해서 성령님이 우리를 떠나시는 것은 아니라는 겁니다. 그 대신에 우리 성령님께서는 우리 안에서 근심하시면서 그 근심을 우리에게 깨닫게 해주십니다. 내 마음이 이렇다고 말씀하시고 내가 너로 인해서 근심하고 있다고 우리에게 그 음성을 들려주시는 분이 우리가 믿는 성령님이십니다. 여러분, 그리스도인에게는 독특한 마음의 근심이 있습니다. 어떤 마음의 근심입니까? 우리 성도들이 근심하고 걱정하는 일의 대부분이 무엇입니까? 주일 성수를 하지 않거나 헌금 생활이나 기도 생활에 문제가 있을 때 누가 우리에게 찾아와서 너 왜 그렇게 하느냐라고 말하지 않아도 그것도 아닌데도 괴로움을 느끼게 됩니다. 때로는 유혹에 넘어져서 죄를 지은 후에 괴로운 마음을 느끼게 되는 것이 성도들의 마음입니다. 여러분, 왜일까요? 누가 나에게 책망하는 것도 아니고, 또는 우리가 법에 어긋난 일을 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눈에 띄게 무슨 큰 잘못을 한 것도 아닌데 왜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근심이 생겨나게 되는 것입니까? 그 사람 안에 계신 성령님께서 그 사람의 마음속에서 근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런 걱정과 근심은 세상 사람들에게는 아무런 근심이나 걱정이지 않습니다. 우리에게만 근심이 되고 우리 안에 성령님이 계시기 때문에 우리가 바르게 신앙생활하지 않는 것, 남을 미워하는 것, 하나님 말씀대로 살지 않는 것, 그것이 우리에게 근심이 된다라는 말씀입니다. 저는 우리 교회 교인들을 대할 때도 늘 그렇게 생각합니다. 주일 성수를 하지 못하시는 분, 신앙의 어려움을 당하고 계신 분, 무엇보다 그분이 가장 어려운, 가장 괴로운 마음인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때로는 기다려줘야 하고 묵묵히 기도해야 하는 것이 목회자의 마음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것이 끝이 아닙니다. 여기서 우리는 성령님의 근심이 무엇인지 잘 분별해야 합니다. 그저 우리의 마음이 괴롭다는 정도로 여기지 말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괴로운 마음, 근심하는 마음을 주셨다면 우리는 즉시 깨닫고 그 말씀을 의지해서 돌아서는 모습이 있어야 합니다. 성령님께서 근심하게 하실 때는, 그래서 우리의 마음이 괴로울 때는 분명한 하나님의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교회 등록한 지 얼마 안 된 어떤 성도가 간증을 하는 것을 들은 적이 있습니다. 이분이 교회를 출석하기 전에 얼마나 술을 좋아하시는지 알코올 중독에 걸릴 정도로 술을 좋아하셨던 분이십니다.
그래서 이 술 때문에 직장도 그만두게 되고 가정에서도 이혼의 위기에 몰릴 정도로 어려움을 많이 겪으셨습니다. 교회 등록하시고 나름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는데 교회에 적응하기가 어렵더라는 겁니다. 술을 좀 끊었으면 좋겠는데 내심 교회를 다니면 어떻게든 술이 좀 끊어지지 않을까 기대하는 마음도 있었는데, 그런데 아무리 교회를 다녀도 그게 쉽지가 않았습니다. 그래서 교회에 나가면서도 술집에 가서 술을 마셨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이전에는 술을 마시면 걱정도 아픔도 다 잊을 수 있었는데 이상하게도 술을 마시지만 마음에 괴로운 마음이 자꾸만 들더라는 겁니다. 슬픔과 아픔을 잊기 위해서 술을 마시는데 술을 마실수록 마음의 근심과 걱정이 더 생겨나게 된 것이죠. 어느 날 그날도 술을 잔뜩 마시고 비틀거리면서 집으로 돌아오고 있는데 마음속에서 너무도 분명한 그 이전에는 한 번도 듣지 못한 주님의 음성이 들렸습니다. 너 왜 그렇게 술을 자꾸 마시느냐? 내가 다 취하겠다. 이분이 그 음성을 듣고는 정신이 번쩍 들었습니다. 아, 내 속에 하나님이 괴로워하고 계시는구나. 내가 왜 요즘 술을 마셔도 내 마음속에 기쁨이 없고 왜 위로가 안 되는지를 내가 이제야 알겠구나. 그때부터 정신을 차리고 술을 끊고 열심히 신앙생활을 해서 새로운 삶을 이분이 살고 계십니다. 아마 이 자리에도 아직 교회를 다니지만 술이나 담배 등을 끊지 못하고 계시는 분도 계실 것입니다. 요즘 같은 시대에 그것도 못하게 하면 너무 고리타분한 거 아니냐고 물으시는 분도 있을 것입니다. 교회 다니면 꼭 그렇게 해야 되냐고, 그렇게 하라고 한다면 나는 교회 다니지 못하겠다고 얘기하는 분도 계실지 모르겠습니다. 어떤 분들은 술 먹고 담배 피면 천국 못 가냐고 묻는 분도 계십니다. 여러분, 아닙니다. 술 먹고 담배 피고, 아니 더 나쁜 짓을 해도 교회 다니셔야 하고 다 끊어야지만 교회를 다니는 것도 아니며 또 그럴 수도 없습니다. 그것이 인간이 살아가는 모든 모습입니다. 술이나 담배뿐입니까? 우리가 죄악 가운데 살고 있지 않습니까? 술이나 담배를 하지 않아서 우리가 죄인인 것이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종류의 죄를 짓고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고 우리의 삶을 항상 하나님 앞에 드리기를 원하고 있는 것이 우리들의 마음입니다. 세상 일이 무자르듯이 그렇게 단번에 되는 것도 아니고 우리는 연약하기 때문에 우리의 결심을 다 지킬 수도 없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렇게 다 즐기시다가 어느 날 내 마음속에서 무엇인가 불편하다, 하나님이 좋아하지 않으시는 것 같다는 마음속 하나님의 음성이 들리시면 그때는 분명히 고민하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그 순간 성령님이 우리의 마음속에 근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성령의 근심을 깨닫다면, 깨달았다면, 성령님이 근심하고 계시는구나라는 것을 알았다면, 아, 주님이시군요 라고 반응하며 회개로 인도하시는 성령님의 감동을 놓치지 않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는 성령님의 음성을 듣고 살아가는 사람입니다. 우리의 마음에 근심이 생기는 것, 걱정이 생기는 것 결코 부정적이지만은 않습니다. 그것이 오히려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찾게 하고 기도하게 하며 성령의 사람으로 우리를 바꾸어 가시는 하나님의 방법인 줄로 믿습니다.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품습니다. 빌립보서 이 장 십삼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너희 안에서 행하시는 이는 하나님이시니 자기의 기쁘신 뜻을 위하여 너희에게 소원을 두고 행하게 하신다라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성령님을 받은 사람들은 하나님을 기쁘게 해드리고자 하는 소원을 갖습니다. 아무도 강요하지 않는데도 내가 무, 하나님을 위해서 무언가 해야겠다라는 생각을 품게 됩니다. 그리고 그 소원을 위해서 이루기 위해서 기도하게 되고 열심을 다하게 됩니다. 참 이상한 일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교회를 위하여 헌신하고자 하는 마음을 갖게 되는 것은 전적으로 성령님의 역사입니다. 내가 교회를 위해서, 내가 하나님을 위해서 무슨 일을 한다고 해서 그것이 나에게 실질적으로 어떤 도움이 됩니까? 누군가가 나에게 특별한 칭찬을 해주는 것도 아닌데 왠지 내 마음속에 나도 하나님을 위해서 무엇인가를 해야 되겠다, 교회를 위해서 무엇인가 헌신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마음을 갖게 되는 것, 그것이 바로 성령님이 우리에게 주시는 마음입니다. 우리 교회도 알게 모르게 봉사하시는 분이 참 많으십니다. 교회를 청소하고 교회에 필요한 것을 공급하고 섬기고 봉사하고 계시며 또 목회자를 돕는 분들이 참 많이 계십니다. 목회자인 저의 입장에서는 얼마나 고마운지 모릅니다. 그래서 그런 분들에게 고맙다, 정말 고맙습니다 라고 마음을 표현하면 그런 분들은 똑같이 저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목사님, 그런 말씀하지 마십시오. 제가 좋아서 하는 겁니다. 이게 제 마음이고 제가 하나님을 위해서 할 수 있는 일입니다 라고 고백하는 그 고백을 들으면, 아, 저게 바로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계시는, 그 마음의 중심에 성령님이 계시는 분들의 그런 마음의 고백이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성령님이 없, 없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교회 뭐 하나 조그만한 것 하나라도 봉사하고 헌신하면, 아니 봉사나 헌신은커녕 약간의 물질이라도 내놓으면 얼마나 자신이 잘난 체하고 자랑하고 인정받기를 원하는지 모릅니다. 이름을 새기고 인정받기를 원하고 칭찬 안 해주면 상처를 받고 내가 이만큼 했는데 왜 나는 대접받지 못하느냐고 불평하는 것이 믿음이 없는 사람, 성령이 없는 사람의 특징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런 사람을 비난할 것이 아니라 우리도 그럴 때가 있습니다. 성령님이 우리 안에 계셔서 하는 봉사와 섬김은 하나님이 영광 받으시지만 그런 마음이 사라지고 나면 우리도 봉사하고 헌신하고 있지만 불평하고 남과 비교해서 왜 저 사람은 하지 않을까라고 핑계하는 마음이 우리에게 생겨날 때 우리도 동일한 그런 마음을 품게 되는 것입니다. 결국 하나님이 받으셔야 하는 영광을 우리가 가로채는 겁니다. 우리의 마음속에 그런 마음을 주시는 분 성령 하나님이시고, 우리가 교회를 위해서 또한 하나님을 위해서 봉사하고 헌신하고 수고하게 하시는 그분도 우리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욥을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이 사탄에게 욥을 시험하도록 하고 지켜보고 계셨습니다. 사탄이 욥을 건드리기 시작합니다. 집이 무너지고 재산이 약탈당하고 자녀가 죽어갑니다. 정말 생각하기 끔찍할 정도로 어려운 일들이 욥에게 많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은 그러한 욥을 보셨습니다. 그때 욥이 신앙을 고백합니다. 주신 이도 여호와이시요 거두신 이도 여호와시오니 여호와의 이름이 찬송을 받기를 원합니다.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욥의 고백이었습니다. 나에게 이 모든 것을 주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이것을 거두어 가시는 분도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내가 어떤 상황과 어떤 형편 가운데 있든지 하나님만 영광 받기를 원합니다라고 하는 그 믿음의 고백, 그 욥의 고백을 우리 모두가 꼭 기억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그 욥을 보시면서 하나님이 얼마나 흐뭇해 하셨을까요? 네가 승리하고 있구나. 그 후 계속되는 상황에서 한순간 갈등도 하지만 욥은 끝내 시험에 지지 않았습니다. 그때 하나님이 기뻐하셨습니다. 네가 승리하고 있구나. 그때 욥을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 우리를 보시는 하나님의 마음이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무리 바쁜 일이 있고 할 일이 많아도 마음을 정리하고 주일 예배에 나온 우리를 보실 때 하나님이 흐뭇해 하실 것입니다. 네가 승리하고 있구나. 네가 그렇게 힘들고 어려움에 처해 있는데 나를 포기하지 않고 예배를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보여주고 있으니 너는 참 승리하고 있구나. 빚에 쪼들리고 몸도 마음도 아픈 상황 가운데서도 감사의 찬양을 부를 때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면서 기뻐하실 것입니다. 오늘도 네가 승리하고 있구나. 먼 훗날 끝까지 믿음을 지키고 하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하나님이 큰 칭찬이 우리 가운데 있을 줄로 믿습니다. 네가 결국 승리하였구나. 여러분, 이것이 바로 거룩한 하나님의 소원을 품은 우리 모두의 마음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일곱 번째입니다. 성령의 사람은 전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말씀입니다.
우리 이 말씀은 다 같이 함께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약속하신 성령을 기다리라고 말씀하시면서 성령님께서 임하시면 예수님의 증인이 될 것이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작년 전도잔치를 하면서 제가 하나 발견한 것이 있습니다. 모두가 다 전도할 분을 정하고 열심히 준비를 했습니다. 우리는 몇 명의 사람들이 왔다라는 결과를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 과정을 보면서 제가 참 마음에 하나 깨달은 것이 있습니다. 우리 모든 성도들이 초청도 하고 확인도 하고 약속을 받아내고 꼭 내가 전도한 그분이 그날 아침에 꼭 예배 자리에 오도록 우리가 함께 기다렸습니다. 전도잔치가 있는 주일 아침이 되었습니다. 성도님들이 모두 나강에, 마당에 나가서 전도 대상자를 기다리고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그런데 자신이 전도한 전도 대상자를 만난 성도들은 왔다 하면서 소리치고 달려가서 얼싸안고 기뻐하며 예배당으로 들어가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얼마나 기뻐하는지 모릅니다. 뭐 그렇게 큰 상을 받는 것도 아닌데, 뭐 그렇게 남이 인정할 만한 일을 한 것처럼 보이지도 않는데 그 한 사람 왔다고 기뻐하면서 그 사람 손을 꼭 붙잡고는 내가 전도한 사람이라고 주위 사람에게 소개하면서 내 옆자리에 앉혀놓고 기뻐하는 그 모습을 제가 보았습니다. 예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오셔서 모두가 기뻐하며 예배를 드렸습니다. 그런데 제 눈에는 그렇게 많은 분들 가운데 한 집사님의 얼굴이 저에게 보여졌습니다. 어느 집사님 한 분이 너무나 풀이 죽어서 눈물이 글썽일 정도로 실망한 얼굴을 예배 마칠 때까지 하고 있는 모습을 보았습니다. 그 모습을 보면서 제 마음에 큰 감동이 있었습니다. 많은 분들을 전도한 분도 대단하시지만 한 분 전도하려고 애쓰다가 그분이 오지 않아 마음 아파하는 그분의 얼굴을 보면서 눈물을 흘릴 정도로 마음 아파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큰 감동을 받았습니다. 여러분, 무엇이 그 집사님의 마음을 울게 만들었을까요? 바로 한 영혼을 사랑하시는 성령님, 그 집사님의 마음속에 계시는 성령님이 그 마음을 그 집사님에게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분이 안 왔다고 해서 무슨 큰일이 생깁니까? 그분이 안 왔다고 해서 다음 기회에 또 하면 되는 거고, 혹 그 사람이 아니면 다른 사람이어도 상관이 없을 텐데 그분의 마음속에는 너무나도 안타까워하는 마음으로 눈물을 흘리면서도 아, 그분이 정말 왔어야 되는데 라고 생각하고 마음 아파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아, 저게 바로 성령님의 사람의 마음이구나. 성령님이 그 마음속에 있을 때 그 사람의 모습이 저렇구나라는 생각을 했습니다.
여러분, 전도가 어렵습니다. 전도한다고 우리에게 떡이 생깁니까? 밥이 생깁니까? 큰 이익이나 상이 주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그런데도 우리는 여러분 보기에 현수막에 걸려있는 것처럼 올 한 해도 한 영혼을 전도하려고 마음을 먹고 기도하며 애를 태우며 전도의 마음을 품습니다. 왜입니까? 그 마음을 주신 분이 우리 성령님이시기 때문입니다. 우리 하나님께서 올해도 우리에게 그 마음을 주시면서 너의 마음속에 있는 그 전도의 마음을 가지고 한 영혼을 사랑하라고, 섬기라고, 그 영혼을 하나님 품으로 인도하라고 우리에게 요구하시며 하나님의 마음으로 우리를 감동케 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그런 전도의 능력이 우리 모든 성도들에게 큰 능력으로 나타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이것이 바로 성령의 사람들의 마음입니다. 이렇게 일곱 가지를 모두 말씀드렸습니다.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여러분들이 이 일곱 가지의 모습을 다시 한번 더 정리하면서 나는 이 일곱 가지 중에 어떤 성령의 사람의 마음을 가지고 있는가, 나에게 무엇이 부족하고 내가 더 어떤 마음을 품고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야 할런지를 결단하는 이 시간이 되어지기를 바랍니다. 첫 번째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우리 다 함께 읽어볼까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합니다. 두 번째 같이 읽겠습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릅니다. 아멘. 세 번째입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은혜를 깨닫습니다. 아멘. 네 번째입니다. 용서와 사랑의 마음이 생깁니다. 아멘. 다섯 번째입니다. 성령의 근심하심을 깨닫습니다. 아멘. 여섯 번째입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품습니다. 아멘. 일곱 번째입니다. 전도할 마음이 생깁니다. 아멘. 여러분, 그런데 이 일곱 가지 마음은 모두가 필요하고 소중한 것입니다. 이 일곱 가지를 보면서 아, 나는 저 중에 다섯 가지가 있어, 네 가지가 있어, 그러니까 나는 잘하고 있는 거야, 반은 넘었으니까, 그렇게 얘기할 수 있는 것이 아니라 성령의 사람이라면 누구든지 이 일곱 가지의 마음은 다 동일하게 품어야 하는 마음이라는 뜻입니다. 성령의 사람 모두에게 주어지는, 그리고 꼭 가져야 하는 우리의 자격입니다. 예수님이 어느 날 도적같이 우리에게 오실 것입니다. 예수님의 다시 오심을 준비하는 우리는 항상 깨어 있어야 하는데, 항상 깨어 있으려면 성령의 사람이 되어야 하고, 성령의 사람은 조금 전에 보여드린 이 일곱 가지의 말씀을 기억하면서 그 말씀 그대로 살아가는 사람인 줄로 믿습니다. 여러분, 성령의 사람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들 중에 한 주간을 살면서 여러 가지 걱정과 근심과 질병과 아픔과 또 때로는 말 못할 그런 고민으로 이 자리에 앉아 계신 분도 계실 것입니다. 그렇지만 여러분, 실망하지 마십시오. 낙심하지 마십시오. 성령의 사람은 결코 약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우리 안에 계시는 성령님이 강하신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넘어지거나 실패해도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그래서 일어설 수 있습니다. 나는 약해도 내 안에 계시는 성령님은 강하신 분이시기 때문에 그분께서 우리를 능력의 사람으로, 성령의 사람으로 바꾸어 주실 줄로 믿습니다. 우리 주님께서 세상을 이기신 것처럼 우리도 세상을 넉넉히 이기는 믿음으로 이 땅을 살아가는 성령의 사람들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여러분 믿으십니까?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령의 사람으로 부르셨습니다. 우리 안에 성령님이 역사하고 계시고 우리 안에 성령님께서 우리에게 능력을 주고 계십니다. 주님을 만나고 나면 우리는 전혀 다른 성령의 사람이 되어서 하나님이 주신 사명, 하나님이 주신 능력, 하나님이 주신 말씀대로 그 사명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여 주실 줄 믿고 이번 한 주간도 앞으로 우리의 모든 삶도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어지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를 믿음의 자리, 예배의 자리로 부르신 주님의 음성을 듣고 이 자리에 나왔습니다. 하나님, 우리는 성령의 사람입니다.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하는 은혜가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이 주시는 은혜를 깨닫고 늘 감사하게 하여 주옵소서. 용서와 사람의, 사랑의 마음으로 주님의 사랑을 실천하게 하여 주옵소서. 성령의 근심하심을 깨닫고 늘 변화하는 삶을 살아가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의 소원을 품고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 귀한 심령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전도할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헌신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이렇게 성령의 사람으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게 주님 역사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